좋은 거래입니다.
늘려가면 됩니다.
얕보지 마.
좋은 거래입니다.
소용없어.
잘 될 겁니다.
얕보지 마.
좋은 거래입니다.
음악을 맡겨봐요.
좋은 거래입니다. 받아주세요.
그게 다야? 소용없어.
좋은 거래입니다. 잘 될 겁니다. 좋은 거래입니다.
얕보지 마.
에는 관심이 있습니다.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 잘 될 겁니다. 좋은 거래입니다. 잘 될 겁니다.
저희 방문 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?
잘 될 겁니다. 좋은 거래입니다. 좋은 거래입니다.
내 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.
받아주세요.
승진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요?
좋은 거래입니다. 좋은 거래입니다. 받아주세요.
목표
좋은 거래.
목표 확인. 타겟 포착.
좋은 거래입니다. 좋은 거래입니다.
빈틈투성입니다.
잘 될 겁니다. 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?
임.
잘 될 겁니다. 좋은 거래였습니다. 잘 될 겁니다. <laughs> 내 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. <laughs> 놀라운 집중력이네요. 좋은 거래입니다.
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.
인생은 너무 바쁩니다. 잘 될 겁니다.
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.
진짜 업무의 시작이군요. 좋은 거래입니다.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. 대신 좋은 거래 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.
가볼까?
정의의
사람들이 좋은 거래. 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편해진답니다.
가볼까?
우수한 사원 차 아니 커피 한 잔이요. 잘 될 겁니다.
상급과 상생.
가볍
좋은
성리에 마음에 드셨나요?
잘 될 겁니다.
승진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요?
총이라도 찾아볼까요? <laughs> 농담입니다.
어딜 보세요?
잘 될 겁니다.
눈을 보셨어요.
좋은 너무 흐름을 타야 합니다. 받아주세요. 따라가 보죠. 잘 될 겁니다. 좋은 거래.
야.
받아주세요.
교대.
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 됩니다.
받아주세요.
순조로운 진행입니다.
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. 따라가 보죠.
내 통제가 아닐 수 없네요.
따라가겠습니다. 절 차례군요.
한 몸 해주시죠.
좋은 거래.
어디 찾아보십시오.
피가 좀 튀겼. 주식도 상자도 봐야 알죠.
자유롭.
잘 될 겁니다.
다행히 제로부터 시작은 아니네요. 추가 근무 시간은
흐름을 보아 조화의 좋은 거래입니다. 좋은 거래입니다.
들려드릴게요.
자동차 보험도 다행히 제로부터 시작은 아니네요.
상품 목록을 놔야겠네요.
마, 흐트러지면 안 되지.
진짜 업무의 시작이군요.
그러게, 내 말을.
좋은 거래입니다.
정신 차려라.
겠다고 죽어주시지. 잘 될 겁니다. 좋은 거래.
어?
또 됐을 거야.
고객은 늘려가면 우수한 사원은 마음에 드셨나요?
좋은 거래.
다행히 제로부터 시작은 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
좋은 거래.
걔네 반 그거 했어.
피가 좀 튀겼군요.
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 됩니다.
아이작콩 없어.
학교 속에서
됐을 거야.
좋은 거래.
됐을 거야.
좋은 거래.
소용없어. 받은 만큼 갚아.
잘 될 겁니다.
이거나 처먹어라.
잘 될 겁니다.
정신있어? 어?
이 자식!
잘 될 겁니다.
어자! 그만.
잘 될 겁니다.
간다 치겠다. 받은 만큼 갚아주지! 간다!
잘 될 겁니다.
저희 방문 판매는 마무리 순조로운 진행입니다.
잘 될 겁니다.
얕보지 마!
휘몰아치는
좋은 거래.
한판 뜰까?
쇄도하는 절망의
좋은 거래.
이 자식!
잘 될 겁니다.
주겠어!
놀라운 집중력이네요.
간다 치겠다.
좋은 거래.
다!
잘 될 겁니다.
참냐? 어? 그게 다야? 부숴주마!
없어.
공.
소용없어!
뿅.
죽어주시지.
클리어.
소용없어! 야! 이 자식!
나도 녹초.
네.
간다 치겠다.
잘 될 겁니다.
그게 다야? 승부다!
꼭 출장 온 기분이군요.
잘 될 겁니다.
아, 이건
좋은
세상에
좋은 거래입니다. 잘 될 겁니다. 좋은 거래입니다.
진짜 업무의 시작.
잘 될 겁니다.
여기저기
좋은 거래입니다. 좋은 거래입니다. 잘 될 겁니다. 좋은 거래입니다.
질척거리지 마.